안녕하세요. 갓또입니다. 아, 저는 김바치고요. 이 친구가 저희 집 고양이 고갓또입니다. 포천에 여행 갔다가 간택당했어요. 데려올 때부터 차 안에서 한시도 쉬지 않고 놀던 애기 고갓또는 개구 호흡을 하면서 2시간 30분 정도는 놀아야 지치는 노는 게 제일 좋아 뽀로로 스타일이었고 커서도 계속 그럽니다.
고갓또.
파워 대담냥이의 개인기 달인?
뒤로. 옳지. 잘했어요. 똑바로. 옳지. 엎드려. 옳지.
<laughs> 단짠단짠 귀여운 고갓또. 고집사들이 으레 그렇듯 저도 저만의 갓또 굿즈를 만들어 갖고 다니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어디서든 함께하는 기분이겠지. 바로 이거야. 멜팅 고갓또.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필요한 재료를 재단해줍니다. 이건 큰 바탕이 될 원단입니다. 이건 원단 사이에 들어갈 딱딱한 보강재입니다. 이제 가죽을 자를 건데 갓또의 몸통이 되어줄 가죽입니다. 손으로 염색한 가죽이라 얼룩덜룩 무늬가 자연스러워서 선택했습니다. 아크릴형을 사용해서 가죽이 어느 정도 필요한가 대충 파악하고요. 참, 아크릴형은 뭐냐면 이렇게 두꺼운 아크릴의 한쪽이 칼날인 철을 끼워 넣은 겁니다. 저걸 가죽 위에 올리고 프레스 기계로 눌러서 재단해주는 방식이에요. 이건 갓또의 꼬리 부분이 될 가죽입니다. 거리상 꼬리가 얼굴보다 더 뒤에 있기 때문에 더 까만 검정 가죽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것보다 좀 더 여유 있게 잘라주고요. 가죽을 넉넉하게 잘랐으면 아크릴형을 뜹니다. 요거는 갓또 몸통이 될 부분이에요. 같은 아크릴형으로 흰 가죽도 따줍니다. 갓또의 흰 턱받이랑 흰 양말을 표현해 줄 겁니다. 나머지도 잘라주고요. 원단은 일단 한 장만 보강재랑 붙여주고 이 아크릴형으로 따올게요. 다 잘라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되면 좋겠다. 이제 아래쪽 배경부터 붙여줄게요. 꼬리 부분은 본드칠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위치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본딩해서 붙여줘요.
그 후에 캣타워 부분을 붙일 건데요. 가죽끼리도 잘 붙어있게끔 가죽 옆면에도 본드칠을 꼼꼼히 해주고요. 잘 말린 다음에 붙여줍니다. 남는 건 이렇게 잘라내고 방금 붙인 띠 부분에 바느질을 해줄 겁니다. 오늘 바느질은 아이보리 색깔로 할게요. 사용할 색상으로 윗실을 교체해주고요. 밑실도 교체합니다. 윗실은 앞면에, 밑실은 뒷면에 보입니다. 미싱은 두 실이 매듭 지어지면서 봉제되는 원리예요. 알고 계셨나요? 신기하죠? 이제 갓또의 몸통을 붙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흰 양말을 신겨주기 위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잘라서 검정 가죽은 버리고 흰 가죽을 사용해요. 발 부분 위치 표시를 하고요. 또 본드칠을 해서 붙여줍니다. 별도의 바느질 없이 본드로만 붙어있는 부분도 있어서 꼼꼼하게 잘 발라야 돼요. 발이 위치할 부분에도 본드칠을 해줘요. 근데 사실 표시한 거 잘 안 보여서 감으로 발랐습니다. <laughs> 위치 맞춰서 잘 붙여주고 발도 붙여줍니다. 튼튼하게 잘 붙었어요. 남는 가죽을 잘라줬더니 형태가 나왔네요. 여기다 이제 코랑 턱받이를 붙여줄 건데 일단 얼굴하고 가슴의 경계를 만들어줄게요. 얼굴이랑 가슴을 분리해서 붙여주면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코랑 수염 부분, 그러니까 실로 꿰매서 표현할 부분을 뚫어줘야 합니다. 뚫어줘야 하는데 뭔가 이목구비 잡기가 애매합니다. 왜일까 생각해봤는데 눈을 먼저 해줘야겠어요. 눈은 미리 맞춰놓은 불박으로 처리할 겁니다. 불박기에 설치해서 온도를 올려주고요. 가열이 다 됐으면 신중하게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거는 한 번 틀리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보고 또 봐야 돼요. 위치를 신중하게 다 잡았으면 먹박지로 눈을 가려주시고 쏘세요. 자, 이제 눈도 있으니 다시 이목구비를 잡아볼까요? 지금 이대로 뚫으면 어떻게 나올지 신중하게 상상해보고 있어요. 확실해. 이제 다 뚫었으니까 바느질로 이쁜 핑크코랑 발가락 그리고 수염을 표현해볼게요. 이제 입 차례입니다. 이 둥근 펀치로 해볼 거예요. 요렇게요. 뒤까지 다 자르지는 않게 살살 토닥토닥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귀여운데 뭔가 허전하네. 귀를 표현해볼까? 이건 가죽 마술공예로 해볼게요. 오잉? 뭔가 달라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눈을 너무 아래로 찍어서 눈하고 수염하고 너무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전 괜찮아요.
괜찮아 땡땡.
그리고 예쁜 하늘색 가죽을 발견해서 만든 김에 이것도 다시 만들어봤습니다. 뭐가 더 어울리나요? 둘 중에 뭘 쓰게 될까요? 결과는 나중에. 일단 갓또가 완성됐으니 마감재를 발라서 마감해줍니다. A few moments later. 베이스 코트가 다 마르면 색깔을 입혀줍니다. 아주 진한 갈색이에요. 갓또는 털이 햇빛에 비치면 갈색이거든요. 나름대로 표현해봤습니다. 엣지 코트가 마를 동안 자석 플레이트를 준비해봅니다. 이걸 그대로 쓰기엔 너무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방울 니퍼로 플라스틱을 분해해줬습니다.
사방으로 팔방으로 공략하면 이렇게 떨어져요. 스티커도 떼주고 하늘색 당첨! 이제 자석 플레이트가 설치될 부분을 정해줘요. 이쯤이면 좋을 것 같고 몇 센티 지점인지 정확하게 체크합니다. 오, 딱 맞아요. 이제 본드칠을 해서 붙여줄게요. 자석 위치를 잡았으니 원단으로 덮어주고요. 남는 원단은 잘라줍니다. 너무 잘 붙죠? 이것저것 사서 테스트 해봤는데 이게 짱이었어요. 이제 만들어뒀던 갓또를 붙여주고요. 바느질 해주면 카드 포켓이 됩니다. 실 정리를 해서 전체적으로 마감해주면 완성입니다. 엣지코트 색깔은 이걸로 선택했고요. 이제 갓또한테 보여주러 가시죠. 과연 갓또 반응은?
떼야, 너를 위해 준비했어. 갓또 친구. <laughs> 문호동 무임금 원칙 아시죠? 입금 받으셨으니까 사진 한 장 찍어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갓또입니다. 갓또 앞에 한번 봐주세요. 앞에 한번 봐주세요. <laughs> 고마워요. 냥 드세요. 냥.